안녕하세요. 이번 게임은 쿼리도입니다. 출발선에서부터 반대쪽 끝까지 자신의 말을 가장 빠르게 도착시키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. 우선 두 명이 게임을 하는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플레이어는 각자 자신의 말을 자신의 진영 가운데에 배치합니다. 그리고 이 장애물을 장애물 보관대에 각각 10개씩 설치해줍니다. 게임은 자신의 말을 상대방 진영 어느 칸에나 도착시켜도 승리하게 되는데요. 말은 전, 후, 좌후 한 칸씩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또는 장애물을 설치하여 상대방의 진로를 방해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진로를 유리하게 설치하는 데 사용하여야 합니다. 장애물을 설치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 칸에 맞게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가로로 설치해도 되고 세로로 설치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아예 이쪽은 갈 수 없게 이렇게 막아버릴 수도 있습니다. 다만 설치할 때 이 라인이 전부 다 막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한 칸은 지나갈 길을 만들어 놓고 설치를 해야 합니다. 만약에 두 말끼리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경우에는 플레이어는 이 말을 건너 뛰어넘어서 두 칸을 이동할 수도 있고, 전후 좌우가 아닌 이렇게 상대방 플레이어의 왼쪽과 오른쪽으로 대각선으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만약에 이 마주보고 있을 때 플레이어 뒤쪽으로 장애물이 존재한다면 이렇게 뛰어넘을 수는 없고요. 그냥 대각선으로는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차례에 말을 이동시키거나 장애물을 설치하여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. 4명이서 플레이하는 경우에는 각 보드칸의 변의 정가운데에 각각 말을 놓고 반대편 진영으로 빠르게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. 이동 방법은 동일합니다. 또 4명이서 게임을 할 때는 장애물은 한 사람당 5개씩 사용하면 됩니다. 주의할 점은 이렇게 말이 연속으로 3개 있을 경우엔 아까와 같이 뛰어넘을 수가 없고, 이런 식으로 칸이 있을 경우에는 뛰어넘을 수 있지만 이렇게 연달아 있는 경우에는 두 칸을 건너 뛰어서 세 번째 칸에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. 이상으로 쿼리도였습니다.